It seems so good to see you back again. How long has
좀 씻었어요, 누나들?
엎드려서 귀엽지 않은 거 봤어.
지연이 액티비티 하고 자네. 단카마에 올려주세요.
올렸어.
올렸어요?
어.
준비하고 계시면 제가 찾아와서 오겠습니다. 우치.
됐고요. 저거 제 헹궈가지고 좀 이쪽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네.
된 것 같아.
어, 누나 힘도 좋아.
힘 좋아.
이거 그냥 비틀어 짜면 된다는 거죠?
응.
짜볼까요?
응. 짜.
헉, 두부 냄새 나.
여기다가 눌러서 짜면은 훨씬 편할 거야. 응, 그렇게 눌러서.
이야.
손 시렵겠다, 재욱아.
아, 좋아요, 근데. 와. 이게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짜는 게 좋아요, 누나?
어, 이제 못 짜겠다 싶을 때까지.
짜도 짜도 계속 나와. 이 짜도 짜도 계속 나와.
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너 혼자 하니까 계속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더 눌러줄게.
난 왼쪽, 누나 오른쪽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같이 눌러보자.
응.
나는 왼쪽으로 돌, 돌리면서 갈 테니까.
이렇게?
나 오른쪽이다. 누나도 오른쪽. 그렇지. 오, 좋은데? 이 정도만 짜면 되나?
어, 됐어, 지연아. 너무 힘들어.
됐어요?
건더기는 여기다 하고 국물을 여기다 붓게 이제.
언니 뭐, 뭐 줄까?
두부 건더기를.
어. 그건 버릴 거? 버리는 거?
아니지, 냉동실에 넣어놓을 거.
아, 냉동실에.
응.
언니 이런 통은 안 되죠?
통에 넣어도 돼. 통에 넣어도 돼.
통에 넣어도 돼?
어. 근데 그걸로는 택도 없어.
택도 없음?
택도 없어. 우리 양이 많아가지고.
우와! 우와! 두부 같아.
이거 건더기는 콩비지찌개 나중에 해 먹을 거니까.
내일 저녁에 탕 없으면 비지찌개 먹으면 안 돼요?
음, 내일 보고. 매일 콩만 먹을 순 없으니까.
I'm a dummy, only love big money. All about the clout, it's ha ha funny like whoa. You ain't got no honey, that's so bittersweet, that's so yummy. Love the fortune, I need the fame. Give me the limelight, you know my name. Mew Mew had to tell Ubers on the go private jet, it's still pending.
Why don't I make some time to get you and your lover in my bed? Together, we could get to know each other. Treat me well,
기분은 진짜 좋다 이거.
말캉말캉 해가지고.
spend the cash. All over, we could get to know each other.
야, 우리 비지찌개 <laughs> 너무 많이 해 먹겠다. 됐어.
음.
이제 불을 피워야 되는데.
불이야?
어, 불로 이제.
지연아, 다라이가 미안한데 어떤, 어떤 걸 써야 된다는 거야?
아, 달아?
어, 저 큰 다라이를.
다라이를 갖고 올게요.
그냥 그거 작아. 어, 이제 큰 통이 별로 없네. 여기 있네.
제가 뭐 할까요, 언니?
무를 썰어보자.
네.
무가 엄청 심하다.
아, 무 냄새.
소금 있다. Let's go.
Let's go!
무를 썰자꾸나.
무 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지?
네.
먹기 좋게. 잘하는데, 쟤는?
네.
자, 했어. 저, 이 정도만 담그면 되겠지? 충분하겠지? 음, 무 달아.
음.
응, 달아. 응, 결 물어가지고. 너무 달아. 언니, 무가 진짜 달아.
음.
응, 무 자체가 달아. 결 무가 달아. 절여야 돼, 이제.
무 좀 더 줄까?
소금 이미 다 절인 거 아니야?
생각보다 똑똑하네. <laughs> 대단한데? <laughs> 제가 뭐 할까요, 언니?
생수에다가 찹쌀가루를 했어.
네. 네.
이거 갖고 이따 풀을 쓰려고 그러는 거야.
네네.
묽게 이유식같이. 가지고 이 멍울이 없어질 정도로 좀 곱게 부탁드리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분부대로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멍울이 좀 안 지게 부탁드려볼게요.
아, 예. 아.
아, 정말 그 멍울 하나 제대로 풀지 못하면서 어떻게 김치명인의 길을 가려고 그러시는지.
마음의 멍울을 주시네요. 마음의 멍울을 주시네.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없나요?
멍울이 없습니다. 네.
자, 그럼 임지연 씨 요거 쪽파를 사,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좀 여기서 커팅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임지연 씨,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좀 부탁드려요.
오, 아까 오 센티미터라고 하셨는데.
그때그때 달라요.
칠, 칠,
그렇다면 그다음에 다진 생강 음, 조금 넣고
네, 하나, 둘, 셋, 세 숟갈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넷.
확실하신 겁니까?
아니, 확실하진 않아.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어봐봐요. 그다음에 멸치액젓 좀 조금 섞어야 되거든요. 이게 또 약간 여러 가지 섞는 또 맛이 있어.
예. 어, 요구르트 왜 넣어요?
좀 더 맛있어.
비법이십니까?
아니 뭐 없어, 비밀이에요.
진짜요?
응.
우와. 아, 난 요구르트 그거 그냥 드시려고 사는 줄 알았는데 그 넣으려고 사셨구나.
어, 왜 그래요?
어머나. 제가 미처 거기까지 생각 못했습니다.
네.
역시 셰프님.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찹쌀 불 쓴 거를 넣으면은 이제 그 양념이 되는 거예요.
아호.
찹쌀 불 쓴 거를 넣으면은 이제 그 양념이 되는 거예요.
그 찹쌀풀 넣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물어보기 전에 움직이지 마십시오. 찹쌀풀을 지금 어디다 넣으셨다고 하셨죠?
아, 여기.
끓여서 넣어야죠.
아, 아, 알겠습니다.
지금 찹쌀풀을 여기다 바로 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걸 여기다 넣겠다는 그런 얘기였어요? 와, 큰일 날 뻔했네. 어, 섣불리 움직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캠핑이나 글램핑 좀 많이 다니는데 가서 다 해먹고. 그러니까 하나 빼.
하나?
위에 거 하나 빼.
이거 하나?
어.
아, 무거운데? 어, 뭐야?
올려 다시.
이거?
어. 이 소독은 집어 넣어놓으면 되잖아.
괜찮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나
지금은 불이 약한 게 좋아요.
불 약하게 해요?
어.
너 지금 굉장히 답답해하는 표정이지?
아니 아니야, 내가 지금 되게 좋아요 지금.
다 알아.
그 다 넣어. 아니야 아니야. 어,
장작 더 있어야지.
어, 여기 옆에다 두, 더.
더 가져와야 돼? 그지? 야, 장작이 그만큼은 어떻게 불을 붙이니? 더 많이 분, 듬뿍 넣어야지.
집 지을 거야? 그래서 이제 하나씩 넣으면 돼. 조그만 거 하나씩 불 약해진다 싶으면.
오케이. 야, 이거 언제 넣어 그러면은? 불이 약해지면 넣어?
솔직히 장작 넣고 싶어서 그렇지.
지금 불이 좀 작아지면 그때 넣으면 돼?
근데 누나가 약불로 해달라고 했잖아. 그럼 약불이 뭐야?
알았어, 요만큼 할게.
무슨 일이야?
아, 자꾸 삐져요.
아니, 자꾸 재욱이가 무시해요, 저 언니!
왜 그러는데? 오. 근데 이게 불이 센데?
아, 장작 넣지 말라니까.
약불. 약불?
아, 진짜 세다니까. 빼, 저 뺄게요, 제가.
제가 뺄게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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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렇게만 빼줘.
이 정도 괜찮으십니까?
하나 더 빼봐봐. 어.
지금 괜찮으십니까?
음, 해볼게요.
작정을 하고 왔구나, 오늘. 어?
넌 진짜 죽었다, 이따가.
둘이 뭐야? 옷 똑같은 거 입고 이렇게 자꾸 싸워.
아, 제가 자꾸 저 무시해요, 언니. 나 좀 져.
내가 저, 저을까?
체인지 해야지.
아, 시장 냄새다. 어, 너무 좋다.
끓어오르려고 하면 불러주세요. 여기다가 이제 간수를 넣잖아? 그럼 신기하게, 신기하게 변해.
굳어요.
어.
지금 연기 이 정도 나면 이제 끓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되게 오래 걸리네.